오늘 시간에는 우리에게 있는 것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한번 따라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 네. 여러분 행복하기를 원하시면 아멘하겠습니다. 이 자신에게 없는 것만 가지고 고민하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자기에게 있는 것을 가지고 즐거워하는 사람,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리 한국 민족은 세계 어느 민족보다 뛰어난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자랑스러운 민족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 없는 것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3장 6절로 8절입니다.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니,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베드로가 제9시 기도하는 시간에 요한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갑니다. 성전 입구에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가 구걸합니다. 또 베드로 요한이 들어가니까 또 베드로 요한에게도 무엇인가 좀 얻으려고 구걸합니다. 그때 베드로는 돈이 없었어요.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에게 은과 금은 없다. 그러나 내게 있는 것이 있다. 내게 있는 것은 곧 예수 이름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걸어라 명령했습니다. 그는 걷기도 하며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며 성전에 들어갔다 그랬습니다. 만약에 그때 아, 나는 돈이 없구나, 나는 은도 없고 금도 없구나, 너를 도와줄 힘도 없구나, 니도 불쌍한 것처럼 나도 불쌍하구나, 참 처량하구나 그랬다면 베드로는 실패만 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그래, 너는 지금 나에게 금과 은을 달라지? 나에게 금과 은은 없어. 그러나 나에게 있는 것이 있다. 나는 예수를 믿고 성령 충만하다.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 내 안에 예수님의 말씀이 있다. 내가 지금 예수의 이름으로 너를 명할 수 있다. 나는 그런 믿음이 있다. 그 믿음을 활용했습니다. 없는 것을 보고 낙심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있는 것을 가지고 자랑했습니다. 우리 하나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것 믿으시면 아멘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베드로처럼 우리나라에는 은과 금은 없습니다. 개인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습니다. 특별히 이 나라는요, 지하 자원도 부족합니다. 여러 가지 환경이 열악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1997년 12월 5일 IMF 경제 체제에 들어가서 물질적으로 어려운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이와 같은 물질이 좀 부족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각자 사람 사람마다 나눠주신 것이 있습니다. 없는 것 보지 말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을 찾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있다고 믿고 신한 자에게 더 큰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3장 12절에서 성경 이렇게 말합니다. 물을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돼. 물을 없는 자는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또 주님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도 맬 것이요, 너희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도 풀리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각 사람 사람마다 각자 각자에게 은사를 주셨습니다. 각자 각자에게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우리나라는요, 땅덩어리가 좁아요. 인구 밀도가 아주 조밀해요. 지하 자원이 없어요. 환경도 열악해요. 그러나 우리에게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각 사람 각 사람마다 주신 것이 있는데 그 주신 것을 발견하면서 그것을 찾으면서 누리면서 베풀면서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하나님은요, 깜짝 놀랄 좋은 것들을 너무너무 많이 주셨어요. 구라파 사람들에게 주신 것 봐라, 미국 사람이 주신 것 봐라, 일본 사람이 주신 것 봐라, 호주 사람이 주신 것 봐라, 더 좋은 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요, 이 좋은 것을 우리는 묻어놓고 살았어요. 이 좋은 것을 우리가 누리질 못했어요. 가지고 있는 것을 감사하질 못했어요. 오늘 베드로처럼 각자 나에게 있는 것, 우리나라에게 있는 것, 한국 교회에게 있는 것 무엇인가, 이것을 발굴해 내면서 누리면서 베풀면서 힘있게 행복하게 즐겁게 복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그 첫째가 뭘까요? 신앙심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신앙심. 우리나라에 신앙심이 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요, 투철한 신앙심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애국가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보호하신 나라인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가사를 누가 지었는지 알진 못해요. 아마 성령님이 져주셨나 봐요. 천사가 져주셨나 봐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예수를 믿는 사람만 부른 노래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다 불러야 하는 애국가인 것입니다. 행사 때마다 부르는 애국가.
1절만 불러도 불려지는 애국가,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예수 믿는 신자만이 아닙니다. 불교 믿는 사람도 유교를 믿는 사람도 불신자들도 국가 행사 때마다 꼭 불러야 할 애국가 첫 절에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이게 하나님 은혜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주신 것 중에 제일 큰 것이 무엇이냐? 신앙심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축복하셔서 이 마지막 때에 복음을 듣게 하시고 이 나라에서 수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게 하셨습니다. 그뿐이 아니라 세계 만방에 이제 많은 선교사가 나오게 되었고 이제는 복음을 들고 세계 만방에, 세계 방방 곡곡에 나갑니다. 선교사들만 나가는 것이 아니라 평신도, 학생도, 청년도, 또 어른들도, 직장인들도 단기 선교사로 수없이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복이신 것을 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국 사람은요, 하나님 말씀을 너무너무 많이 사랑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제외하고 한국 민족만큼 성경을 사랑하는 민족은 이 세상에 없는 것인 것입니다. 얼마나 성경을 사랑했는지 선교사 이 땅에 들어오기 전부터 우리 민족은 한글로 된 성경을 이미 가지고 있을 정도였습니다. 이 땅에 복음이 처음 들어온 것은 1885년 4월 5일 부활주일날 언더우드 선교사와 아펜젤러 선교사 이 땅에 제물포항을 통하여 인천을 통하여 복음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 선교사가 들어오기 전에 1882년에 중국에서 누가복음이 한글로 번역되었습니다. 또 1884년 일본에서 사복음서와 사도행전이 한글로 번역되었습니다. 전 세계 선교사역 가운데 외국 선교사들이 최초로 제물포항에 들어왔을 때 이와 같이 자국인의 손으로 번역된 성경을 들고 왔다는 사실은 전혀 유례 없는 그런 기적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한국교회는요, 새벽기도와 철야기도와 같은 한국에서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그런 기도가 있습니다. 새벽기도는요, 1906년경에 평양 장전교회 길선주 목사님께서 처음 시작해서 전 세계로 확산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서 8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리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날 만날 것이니라. 이 간절한 말은 무슨 말입니까? 다른 말로 번역하면 나를 새벽에 찾는 자가 날 만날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또 철야 기도회는 여러 순복음교회를 비롯한 여러 교회들이 열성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한국 교회는 이제 새벽 기도회와 또 철야 기도회 안 하는 교회 거의 없을 만큼 다 하고 있습니다. 철야 기도를 통해서 생활교회에 뛰던 수많은 사람들이 환경 때문에 어려워 넘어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수많은 사람들이 절망할 수밖에 없고 낙심할 수밖에 없고 실패할 수밖에 없고 인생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많은 사람들이 서로 기도를 통하여서 응답을 받고 새로운 희망을 갖고 소망을 가지고 나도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힘을 얻고 새 희망을 가지고 다시 회복되고 일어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또 그뿐 아닙니다. 이제 대한성서공회를 통해서 성경을 발행하는 부수가 현대 이 사회에서 세계 나라 중에 제일 많이 성경을 많이 발행하는 나라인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한글을 이제 세계의 문자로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이 뭐냐? 교회가 한 일인 것입니다. 교회가 이 땅에 들어오기 전에는 한글은 언문이라서 멸시로 천대받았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들어오면서 성경을 한글로 번역해 내고 출판해 나감으로 말미암아 이제 한글이 세계 글자가 되고 정말 하나님 이 나라를 높이 평가하고 높이 사랑하고 축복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또 한국인은 세계 어딜 가는지 교회를 세우는 데 1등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현재 미국을 비롯해 세계 각지에서 한인들이 모이는 사이는요, 교회가 주축되어서 여러 가지 봉사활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세계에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한국인은 교회를 통해서 심신의 평화와 안정을 찾고 있습니다. 또 상호간에 또 결속력을 다지고 있는 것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민족을 주님께서 더욱 높여주시고 축복해 주신다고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편 33편 12절 말씀이십니다. 여호와로 자기 하나님을 삼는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빼신 바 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말씀하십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민족에 있는 것 두 번째 뭡니까? 교육 수준인 것입니다. 교육 수준. 그렇습니다. 한국은 자식을 무척이나 아끼고 사랑한 부모들에 의해서 교육열이 세계적인 수준에 이르고 있습니다. 우리 어렸을 때는요, 시골에 부모님들이 소 팔고 논 팔고 밭 팔아서 내 자식만을 교육을 시키자, 그래서 서울로 보내라, 도시로 보내라 그랬습니다. 또 요 근래 와가지고요, 내 사랑하는 자식 어쩜 공부를 잘 시킬까, 엄마들이 생활이 어리면 파출부를 해서라도 자식을 공부를 시키는, 그러면 전 세계에서 부모님들의 자식에 대한, 자녀에 대한 교육률이 제일 높은 나라가 어느 나라냐? 한국인 것입니다. 그 결과 한국의 교육수는 세계 4위, 세계에서 네 번째 갈 만큼 우리나라가 교육 수준이 높습니다. 그 중에도 여성에 대한 교육 수준은 미국보다도 영국보다도 프랑스나 독일보다도 호주보다도 일본보다도 더 높아서 세계 제1 수준.
한국 여성의 교육수는 세계 제1등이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그렇습니다. 오늘의 교육은 미래의 지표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열심히 학교에서 공부한 학생들이 장차 이 나라를 이끌어나갈 여건들이 되는 것입니다. 교육의 백년 대계란 말도 있는 것처럼 내일을 위해서 현재 교육에 투자하는 일을 아껴서는 안 되는 것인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는 교육 수준이 얼마나 높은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또 알아야 할 것은요, 우리가 무엇을 가르쳐 줄 것이냐, 신앙심, 애국심, 효심을 가르쳐야 할 것인 것입니다. 21세기 이끌어갈 양심적인 지식인을 배출하는 일이 시급합니다. 신앙심으로 삶의 목표와 비전을 분명히 세워야 될 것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요엘서 2장 28절 말씀이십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씨를 만민에게 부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이상이 뭡니까? 비전입니다. 비전. 또 애국심으로 건전한 사회인이 되게 해야 할 것인 것입니다. 분명히 개인도 중요하고 가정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조국, 나라 중요한 것입니다. 나라 없이는 가정도 없고 사업도 없고 나도 없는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국민에게, 정말로 학생들에게 무엇을 가르쳐 줘야 되냐, 신앙심 다음으로 애국심을 가르쳐 줘야 되고, 애국심 다음으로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효심을 가르쳐 줘야 됩니다. 효심으로 가족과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게 만들어 줘야 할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나라에는 이 교육 수준이 세계에서 으뜸갈 만큼 높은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이 땅에 기독교의 복음이 들어오기 전에는요, 한글이 무시당했어요. 문맹자가 많았어요. 교육 수준이 말할 거 없도 세계 수준에 떨어졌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으로 115년 전 이 땅에 복음이 들어오고 교회가 들어오면서 한국의 교육 수준이 이제 세계 수준이 높이 올라가요. 또 한국의 우리의 글이 한글이 세계 글이 되어서 크게 쓰임받는 것, 하나님 주신 은혜요, 하나님 큰 축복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에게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손재주입니다. 손재주. 한국 사람만큼은 손재주가 좋은 나라가 세상에 어딨어요. 한국 사람은요, 어느 외국인보다 손재주가 매우 뛰어난 것인 것입니다. 이것이 뭐냐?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아시기를 제목으로 축원합니다. 세계 기능 올림픽 대회를 했다 그러면 우승은 다 한국에 막 쓸어오는 것입니다. 그뿐이 아니라 한국 여성들의 손솜씨는요, 보통이 아닙니다. 김치를 담았다 그러면 세계로 제일 맛있어요. 깍두기를 담았다 제일 맛있어요. 콩나물을 무치고 시금치를 무쳤다 그러면요, 한국 여인에는 솜씨만 있는 것이 아니라 맛까지 있어가지고 얼마나 맛이 있는지 몰라요.
그뿐 아닙니다. 컴퓨터를 다루게 됐고 인터넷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제 세계 수준이었습니다. 한국이 이제 인터넷이나 컴퓨터 시대에 와가지고 세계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므로 20세기가 물질의 세계였다면 이제 21세기는 정신의 세계요, 기능의 세계입니다. 앞으로 보세요. 벌써 지금 한국계 일본인 3세인 손정의 씨 같은 사람은 미국의 빌 게이트보다 앞으로 앞장서 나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세계 재벌이 어린 사람이 나오느냐, 한국 사람 속에서 수도 없이 나올 것 기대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지금 IMF 경제체제에서 사업이 망하고 사업이 팔릴 때 얼마나 억울한지 몰라요. 얼마나 괴로운지 몰라요. 그런데 이제 그런 사업으로만이 아니라 이제 인터넷 통하여 이 손솜씨 하나 가지고 교육 수준 가지고 이제 떴다 그러면 한국이에요. 벤처기업이 막 뜨는 것입니다. 전 세계 기업에서 이제 두각을 나타낼 만큼 높이 올라가는 기업들이 수도 없이 앞으로 나올 것입니다. 기대가 되시면 아멘 하겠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겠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렇게 손재주가 많은 한국이기에 박세리 같은 골퍼가 <laughs> 나왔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박찬호 선수 같은 야구 선수가 나왔습니다. 이제 앞으로 하나님이 높여주심으로 말미암아 한국인의 이 손솜씨 가지고 세계를 제패하고 능가하고 이제 영향력 끼치는 놀라운 역사가 계속해서 나올 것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에 왔을 때 과연 무엇을 보고 싶어하는지 우리는 알아야 할 것인 것입니다. 요즘 한국의 전통 기능인들이 그 솜씨를 선수해줄 대상이 없어서 고민이라고 합니다. 안타까운 일인 것입니다. 도자기, 목공예술, 전통 한복, 이 아름답고 화려한 한국의 예술품이 점차 사라져가고 있다는 것은 마음 아픈 일인 것입니다. 자신의 재주를 잘 갖고 개발해야 하나님께 쓰임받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1장 2절로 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유다 지파 훌의 손자여 우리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 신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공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이처럼 많은 손솜씨를 누가 주신 것이냐? 하나님께서 재주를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이렇게 우리가 인정받게 된 것 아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가장 자신 있고 편한 것이 가장 아름답고 훌륭한 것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국에서 만들어진 것은 한국의 풍토에 가장 알맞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설프게 서양 것을 흉내내는 것보다는 한국적인 것을 더욱 개발해서 세계 무대에 내어놓을 때 하나님께 영광을 더 많이 돌릴 수 있으며 더 많은 영향력 끼치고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우리에게 있는 것이 뭡니까? 가족 제도인 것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가족 제도.
그렇습니다. 세계에서 가족제도 확고에 서 있는 나라가 두 나라 민족이 있습니다. 유대민족과 우리 민족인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민족에는요, 가족제도 있는데 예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가족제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있습니다. 한국에 4만 5천 교회가 있고 10만 교회종이 있고 1200만 신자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민족 종교에서 가족제도가 확립되었다면 한국은 효심에 의해서 노인을 공경하는 가족 문화가 생겨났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뭐냐? 성경의 천국은 가족 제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버지, 예수님은 신랑, 구원받은 성도는 신부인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천국의 제도가 가족제인 것처럼 한국이 이 가족제도가 살아있다는 것이, 가족제도가 있다는 것이 이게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할 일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국 제도가 한국에서 제일 자랑스러운 것, 한국인의 자랑스러운 것이 뭐냐고요? 가족제도입니다. 그래서 20세기 최초의 역사학자 도인비 박사는 그의 말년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인류 문명에 크게 기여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부모를 공경하는 효사상이다. 한국이 인류 문명에 최고로 영향력 끼칠 것이 있다. 그것은 효사상이다. 토인비 박사가 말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문화인류학자인 마가렛 미드 여사가 오래전 한국에 왔을 때 한국의 효도가 생활하는 전통문화를 예를 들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에서 노인복지가 가장 잘 되어 있는 나라 한국이다 하고 칭찬했어요. 왜요? 가족 제도가 있기 때문에. 가정에서 부모를 공경합니다. 부모를 모십니다. 정말로 가족 제도가 부모를 모시는 일, 가족을 행복하게 하는 일, 노인을 공경하는 일, 노인을 돌봐드리는 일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이냐 그 말입니다. 진정한 가족 제도는 정부에서 복지자금을 주는 것이 먼저가 아니라 가정에서 자기 아버지와 자기 어머니를 또 자기 할아버지, 자기 할머니를 가족이 잘 모시는 것, 이것이 진정한 제일 좋은, 제일 좋은, 제일 가치 있는, 제일 뜻있는 복지 정책이라 그 말인 것입니다. 오늘날 세계 가족들이 몰락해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서구 사회에서는요, 이혼합니다. 또 재혼합니다. 계보가 생깁니다. 계모 함께 사는 것. 그래서 부모의 한쪽과 떨어지는 것이 점점 보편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문명이 비교적 발달했다고 하는 서구 사회에서 상상할 수 없는 흉악범들이 뛰어나는 것은 뭡니까? 그들의 가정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정이 파괴됐기 때문에, 가족 제도가 죽었기 때문에, 가족 제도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1세기에 가장 중요한 일이 가족을 살리는 일입니다. 그래서 최근 조사에 의하면 현대 젊은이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바로 가족이다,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다양한 일인지 몰라요. 우리는 젊은이 청년들을 염려했습니다. 그런데 그 젊은 청년들에게 무엇이 제일 중요하냐? 그랬더니 가족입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인기보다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가족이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난 그 이야기를 듣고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 나라 희망했어요. 대한민국 희망했어요. 이 나라 희망의 나라예요. 정말 이 나라는 정말로 발전할 수 있는 나라예요. 세상에 영향력 끼칠 수 있는 그런 나라인 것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한국 가족제도가 있는 한 이 나라가 망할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다시 모아질 수 있으며 다시 흥할 수 있으며 다시 발전할 수 있으며 다시 이 나라가 세계 만방에 빛을 발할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는 것, 이르시기를 제목으로 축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가족제도는 누가 세우신 겁니까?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천국제도가 가족제도요, 한국의 힘이 가족제도인 것입니다. 다섯 번째, 우리 한국인에게 뭐가 있냐고요? 우리에게 뭐가 있냐고요? 효심, 효정신이 있습니다. 한국인의 가장 오래되고 대표적인 사상이 뭡니까? 효사상인 것입니다. 고려 총장이었던 홍일식 박사는 유교가 우리나라에 유입되기 오래 전부터 한국에 뿌리 깊은 효사상이 있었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땅에 종교가 들어오기 전에, 불교가 들어오기 전에, 유교가 들어오기 전에, 기독교가 들어오기 전에 이 땅에는 효가 있었습니다. 삼국시대부터도 효가 있었고 그 이전 시대부터 효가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효가 있는 나라, 효 정신이 있는 나라, 효심이 있는 나라 한국입니다. 여러분, 중국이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한국이 먼저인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요, 한국에는 효 정신은 하나님이 예비 예정하신 것입니다. 벌써 하나님은 이 땅에 공자가 태어나기 1000년 전에 모세를 통하여서 모세 오경 중에 출애굽기에서 10계명을 주시면서 대인계명 중에 첫 계명, 약속한 계명 중에 첫 계명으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의 첫 계명인 이는 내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성경에 가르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인 것인 것입니다. 그리고 한민족과 기독교는 성경의 효심으로 화합될 수 있습니다. 한국의 기독교가 처음 전래되었을 때 제사제도를 폐지함으로써 불의의 종교라는 오해를 받게 됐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을 본래 우상으로 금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상 성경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수도 없이 구약에서나 또 신약에서나 서신에서나 수도 없이 네 부모를 공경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 전서나 디모데 후서는 목회 서신인 것입니다. 그 목회 서신에서 사도 바울은 진짜 디모데에게 목회 이렇게 하는 거라 가르쳐줬습니다. 디모데전서 5장 4절 말씀이 있습니다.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저희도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한국인은 세계에 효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또 전해야 됩니다. 서구인은 가족제도가 약화되었고 흔히 효의 전통이 없기 때문에 성경 속에서 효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구약에서나 신약에서나 효를 가르치라 명령하셨는데 그들은 가족 제도가 없기 때문에, 효 사상이 없기 때문에, 효 정신이 없기 때문에 그것이 무슨 말씀인지 깜깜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가족 제도가 있습니다. 한국 효 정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속에서 효를 발견했습니다. 하나님은 명령하시고 하나님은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 섬김도 있습니다. 또 이웃 사랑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부모 공경, 즉 효가 있습니다. 그러면 대인계명이 6가지 계명인데 그 중에 한 가지 계명만이 하라는 계명이고 복을 주셨다 약속하신 계명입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의 첫 계명이니 이는 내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효복음을 수출할 수 있는 나라, 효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나라, 한국 교회인 것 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각자 나라 나라에게 주신 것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에 주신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요, 지하오존 부족해요. 금도 부족하고 은도 부족하고 석유도 나오지 않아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신앙심이 있습니다. 교육 제도가 있습니다. 교육 수준이 높아져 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손재주를 주셨습니다. 그뿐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가족 제도를 주셨습니다. 그뿐이 아니라 우리에게 효정신, 효사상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나라에 너무 큰 복을 주셨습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이제 20세기가 물질의 세계 때문에 21세기는요 정신세계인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이제 한국 교회가 세계를 향해서 영향력 끼칠 것입니다. 세계를 향해 더 많이 복음을 전할 것이요, 더 많은 선교사를 더 많이 보내게 될 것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할 일이 뭐냐? 지금 없는 것 보고 낙심하고 절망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는 것 보고 구라파 사람들보다 미국 사람보다 우리 하나님 더 좋은 것을 한국에게 주셨고 한국인에게 주셨고 한국 교회에게 주셨습니다. 신앙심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는 교육수를 벌써 높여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손재주를 주셨습니다. 가족 제도를 주셨습니다. 효 정신을 주셨습니다. 이것 가지고 누리면서 베풀면서 살아가는, 행복하게 살아가는, 힘있게 살아가는, 용기 있게 살아가는, 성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나눠주며 삽시다. 베풀어주며 삽시다. 세계에 영향력을 끼치며 삽시다. 주님이 도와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은혜를 주시는 주님, 거룩한 성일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무엇이 있는지 알게 하신 주님, 이 모든 것 하나님 주신 것입니다. 다 인정하며 다 감사하며 누리며 베풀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